안녕하세요, 차팔이박입니다. 오늘 저는 놀았어요. <laughs> 오시기로 한 손님이 계셨는데 분명히 3시 안으로 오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일이 생기셨나봐요. 네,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 현재 시간이 약 지금 4시 10분 정도고요. 3, 4시쯤 방문을 하신다 그래서 사무실에서 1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. 미리 연락이라도 주셨으면 감사할 텐데, 근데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마 차단을 하시지 않았을까. 전화를 하셨는데 연결이 바로 끊어지는 거 보니까 물론 아니겠죠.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연락 좀 주세요. 못 오시면 못 오신다고. 일이 있어서 못 오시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. 제가 뭐 잡아먹은 거 아니잖아요. 예, 오늘도 신세한탄 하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거는 오시기로 한 손님분 때문에 다른 분이 못 오셨는데 괜히 그분한테 또 죄송해지는 마음이 또 들기는 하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